안녕하세요. 이엘티 코퍼스 카페지기 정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Antconc의 keyword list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계속 실습하고 있는 자료 이천십사 년 수능 자료를 가지고서 분석 실습을 해보고 있는데요. 네, 이번 시간에는 keyword list로 가려고 하는데, 자, word list 지난번에 배웠죠? 저와 함께 해보면서 살펴봤던 게 이제 word list는 데이터를 띄우고 스타트 버튼만 누르면 word list 탭에서 빈도별로 정렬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음, 이번에 하고 알고 싶은 정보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단어 목록, 이 단어가 몇 번 나왔다, 이 텍스트 안에서 얼만큼 많이 나왔다, 이런 정보를 알고 있는데요. 특정 단어가 뭐 I, you 이런 단어들이 과연 일반적으로 이, 많이 쓰이는 것과 비교했을 때 이 텍스트 안에는 얼마나 많이 쓰이는 걸까? 이게 정말 너무 많이 쓰이거나 좀 덜 쓰이거나 그런 정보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음, 특정 분야의 텍스트를 분석을 할 때는 어, 일반적인 텍스트에 있는 단어들과 비교를 해서 너무 많이 쓰이는 단어 또는 너무 적게 쓰이는 단어를 끄집어내게 되면은 특정 분야의 텍스트를 분석하기가, 그 성격을 분석하기가 쉽게 되는데요. 어, 이번에 수능 데이터가 일반적인 데이터와 비교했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정보를 줄 수 있는 기능이 바로 keyword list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keyword list에 가보면은 자, word list와는 약간 다르죠. Rank, frequency, word, lemma 이렇게 되어 있는데 keyword list는 rank, frequency까지는 같은데 keyness 그리고 키워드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keyword list를 보려 그러면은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 볼게요. 그러면 메시지가 나오죠. No reference corpus files are available. 그래서 reference corpus가 없다. 이거를 먼저 설정을 해라 라는 명, 어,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그 말은 reference corpus라는 게 바로 비교할 수 있는 어, 대용량의 코퍼스 또는 단어 목록, 자, 그런 데이터가 필요한데요. 그러니까 내가 넣은 텍스트 파일과 비교해서 얼마나 튀는 단어들이 어떤 것들인가, 뭐 이런 거를 보고 싶은데 그러려면은 비교 대상이 되어야 되는 그런 참조할 수 있는 코퍼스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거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 코퍼스 데이터도 마찬가지로 로렌스 박사님이 홈페이지에 올려놨어요. 그래서 Antconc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하단에 쭉 내, 어, 네, 너무 내려갔네요. 네, 하단에 보시면은 자, Brown Corpus Frequency List가 있습니다. 그래서 Brown Corpus Frequency List는 어, 백만 단어 규모의 Brown corpus를 분석해서 각 단어의 빈도값을 정렬해 놓은 리스트인데요. 이 리스트가 어, AntConc에서는 바로 불러들여서 참조 기준으로, 비교 기준으로 비교할 수 있는 데이터로 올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다운받아서 자, 올려놔야 되는데요. 다운을 받은 다음에 마찬가지로 Tool Preferences에 가서 이번에는 Keyword List로 갑니다. 그래서 Keyword List에서 하단에 보시면은 Reference Corpus Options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냥 스타트 버튼을 눌렀을 때 Reference Corpus를 설정해라 라는 메시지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Use Raw Files가 있고 Use Word List가 있는데요. Use Raw Files는 여러분이 비교 가능한 코퍼스의 raw 데이터를 그대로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Use Raw Files를 클릭해서 그 데이터를 불러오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다운로드 받아놓은 게 Use Word List, 그러니까 Brown Corpus Word List를 받아놨죠. 그래서 word list를 자, Brown corpus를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Brown Corpus Frequency List 여기에 띄워놨는데요. Apply를 누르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스타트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봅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결과가 나왔는데 상단에 보시면은 키워드가 you라는 단어가 빈도 정렬이 아니라 지금 현재는 keyness 정렬입니다. 그래서 keyness라는 값을 가장 큰 값부터 순서대로 정렬해라 라는 명령이 되는데요. 지금 현재 sort by keyness로 되어 있죠. 그래서 you라는 단어가 백십구 점 사라는 keyness 값을 가지게 됩니다. 자, 이 keyness 값이라는 거는 어, keyword list의 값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때 어, reference corpus, 우리가 설정해 놓은 Brown corpus 빈도값과 비교했을 때 튀는 값, 얼마나 다른가, 얼마나 더 많이 나왔는가, 이런 값을 이제 보여주는 게 바로 keyness입니다. 그래서 특정 단어들이 얼만큼 튀는지, 가장 많이 튀는 단어는 지금 현재 you라는 단어, 그러니까 Brown corpus, 우리가 집어넣은 Brown corpus word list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인다라고 했을 때 you가 갖는 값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 수능 이천십사 년 데이터에서 you가 가지고 있는 빈도값을 비교했을 때 you는 너무 많이 쓰였다. 백십구 점 사라는 keyness 값을 가질 만큼 너무 많이 쓰였다라는 의미죠. 그리고 grandpa, 이 단어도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쓰이는 게 아닌데 여기에서는 여덟 번 쓰였다는 게 일반적으로 쓰이는 브라운 코퍼스의 빈도값과 비교했을 때는 상당히 많이 쓰인 것이다. 그래서 keyness 값이 팔십이 나왔고요. I, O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그 빈도값을 보면 물론 이제 순서를 보게 되면은 어, 자, 브라운 코퍼스 리스트를 띄워보면 the가 가장 많이 쓰였고요. of, and, to 이런 순서로 쓰였죠. 그런데 다른 거 보시면 grandpa 이 단어 찾기가 한, 상당히 어려울 것 같아요. 한참 밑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는 여덟 번이 쓰였다는 거는 사실은 상당히 많이 쓰인 거다. 그런 의미고, 그런데 you나 I는 여기도 있어요. 몇 칸 안 내려가면 I가 있고, 근데 I가 오천구백삼십오 번이 쓰인 건데 여기에는 백칠 회가 쓰인 것이 뭐 이렇게 많이 쓰, 그, 뭐 keyness 값이 이렇게 높으냐. 근데 이제 keyness 값이라는 의미가 여기에 쓰인 빈도값이 이 브라운 코퍼스 일반적인 데이터에서 일반적인 큰 데이터에서 차지하는 양이 이 우리가 설정한 데이터, 우리가 올려놓은 데이터에서 I가 차지하는 빈도값의 양과 비교했을 때 너무 높다. 그 상대적인 빈도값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에서 주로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 어떤 단어인가를 보여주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데이터의 성격을 말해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데이터와 튀는 단어들이 어떤 것들인가를 보여주는 거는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는 U, I, O, OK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는 회화체의 문장들이 많이 쓰였구나라는 걸 말하는 거죠. 그래서 수능 데이터에서 듣기 영역의 문항들에 나오는 그런 표현들이 많이 쓰였다는 걸 볼 수도 있고요. Grandpa, dad 이런 표현들도 마찬가지로 수능 데이터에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데이터가 나올 수가 있고요. 제니퍼, 특정인의 이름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요. Animals가 뭐 지문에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want, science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 데이터가 일반적인 텍스트와 비교했을 때 얼마나 튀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keyness라는 거. 자, 그리고 keyness 값에 대한 통계 정보는 log likelihood라는 게 있는데요. Tool preference에 가보시면은 keyword generation method로 지금 현재 옵션으로 디폴트로 정해져 있는 값은 log likelihood입니다. 네, 그것 또는 chi-square. 그래서 통계에 대해서 조금 배우신 분들은 이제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건데요. 관련된 정보는 Antconc 매뉴얼을 이용하시면은 좀 더 자세히 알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keyword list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